비트코인이 큰 조정을 받으며 68K를 찍고 내려왔죠. 여러분, 조정일 뿐 하락 시작 아닙니다. 속지 마세요. 조정은 상승의 원동력일 뿐입니다. 며칠 동안 조정 없이 상승한 게 큰 화를 부른 것이지 상승장이 끝난 게 절대 아닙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남 차티스트입니다. 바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주봉 차트입니다. 전형적인 bull flag 차트로서 이건 교과서적인 차트죠. 이 위에 상단 채널을 깨고 올라갈 거예요. 그 전에 한 번에 올렸기 때문에 꽤 강하게 조정이 나온 거고요. 73K 기준, 어제 기준 68K 정도까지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여기에다가 크게 추세선을 그리면 원래 채널 하단에 지지를 받으면서 비트가 계속 우상향 중이었죠. 근데 처음에 제가 그린 이 채널 하단 지지와 상단 저항을 받으며 시세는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보시면 크게 뚫으며 채널을 벗어갔죠. 그리고 원래 추세선에 올라탔는데 아직도 이 채널 상단에 있기 때문에 상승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 68에서 67K를 뚫고 내려온다면 그때부터 큰 조정의 시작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장기 추세를 확인하려면 로그 차트를 보시면 되는데, 일반 차트는 낮은 가격을 과소하게 그리고 높은 가격을 과대하게 만드는 착시 현상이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 잘 보시면 10년 넘게 형성되어 온 장기적인 상승 채널을 처음에는 하방 이탈해서 가다가 채널 안에 들어오고 22년 9월 하방 이탈하고 나서 채널 하단이 지금까지 계속 2년 넘게 저항으로 작용 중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올해 2024년 올해 계속 윗부분을 건드렸고 3월에 전고점을 달성하며 뚫었었죠. 그 이후부턴 채널 안쪽에서 계속 머물며 횡보하고 있습니다. 큰 조정으로 보면 55K를 뚫지 않는 이상 대하락장은 절대 아니고, 제 관점은 채널 부분에서 계속 횡보하다가 이렇게 80K를 넘어서 89, 90K까지 넘어서 상단 채널 돌파도 나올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60% 정도를 넘어가긴 했으나 아직 21년도에 갔던 70%까지는 못했고요. 요번 조정은 도미넌스가 별로 빠지지도 않았고 아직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사람이 많다는 관점에서 70%대까지 상승하면서 all-time high를 찍고 조금 큰 조정을 받으면서 dominance가 하락을 할 때 알트코인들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알트코인 대불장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때 가장 크게 상승할 알트코인은 일단 솔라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예쁘게 bull flag 차트를 형성 중이면서 채널 상단 하단을 반복하면서 그냥 언제 돌파를 하나 간만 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큰 상승을 가질 때 솔라나도 같이 상단 채널을 돌파하며 큰 상승이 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또 다른 코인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 더보기 혹은 댓글에 링크를 통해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다른 코인들을 추천받아 보시고, 여러분들이 만약 어떤 코인에 물려 있으시다면 그 코인에 대한 종목 상담도 진행해드리니 무료 정보방에 한번 입장해 보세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과거에는 비트코인이 떨어진 후에 이더리움이 상승을 해야 알트코인들이 따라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지금 2700, 2800 부근 상방 돌파에 실패하고 눌림이 발생했고, 현재 구간은 삼각수렴 하단부로 판단되어서 상방을 보려면 현 구간 요번 주 혹은 다음 주 안으로 2800K를 돌파하는 큰 반등이 나와줘야 하고요. 이후 음봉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삼각수렴 하락 이탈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기에 현 구간은 또 월봉 볼린저 밴드 중단 아랫부분이고 10월 월봉 음봉 마감 이후에 아래에 위치가 되어 있죠. 결국 이더가 반등해야 알트장이 오는, 과거부터 계속 그래왔기에 알트장이 오는 시점을 확인하려면 이번 달 안에 이더가 크게 반등해야 합니다. 삼각 수렴을 뚫고 크게 내려올 경우에 이전 추세선 하단 부근 2050불까지도 하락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궁금해하실 이더리움 분석도 이 정도로 마치고요. 여러분이 더 자세한 차트 분석과 진입 타점, 알트코인 종목 추천 등을 받고 싶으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정보방에서는 그런 내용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다 보니 한번 들어오셔서 자신이 물려있는 종목이나 궁금한 종목들 한번 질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코인 같은 탈중앙화 화폐는 일반인들이 알 수 없는 정보들이 꽤 많습니다. 코인 업계에 있는 사람만 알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받아보시려면 더보기 댓글에 링크 타고 들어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